반갑습니다. 희서니네입니다. 로프스타 빨간 장미를 닮은 제라늄이에요. 시크릿 가든의 현재 전경은 정말 시들시들 삐들삐들, 아우 이러다가는 에어컨 아래에서 적정 온도 맞춰가면서 키워야 하는 게 맞나 싶은데 빛깔이 장난이 아니죠. 힘들다가도 귀찮은 생각이 들어 발걸음이 망설여지다가도 이런 꽃을 보고 나면 새로운 힘이 쑥쑥 생겨나요. 그래서 제라늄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인가 봐요. 희서니네 멤버십 가입해 주신 회원님이 13분이 계신데요. 이분들께 지금 여름 힘내시라고 감사의 의미로 보라색 삭소롬 삽목이 한 포트와 그리고 랜덤 제라늄 삽목이 조그만 거예요. 한 포트. 그리고 8월 중순쯤에 심으실 동형종 사랑초 구근 두 가지와 그리고 다이소 소주컵 한 줄, 이렇게 꾸러미예요. 선물 꾸러미. 그런데 자질구레하지만 힘내시라는 차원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면 택배비 5,000원이 아깝진 않으시겠죠? 고정 댓글에 연락처 올려드릴 테니까 주소 보내주세요.